집에 가자.
아.
빨리. 안녕. 놀고 있어 그러면. 너 뭐 어떡할 거야?
어디 가려고?
우리 따라갈 거야? 여기 있을 거야?
엄마 가재. 엄마가 가재. 야, 가자.
할배 하나.
안 간다.
할배 하나. 빨리 와, 빨리 와.
엄마한테 와.
빨리 와.
방구를 부릉부릉 끼는데. 엄마가, 아빠 가자.
이쁘다.
갔다 올게. 놀고 있어.
어디 가는데?
장 보러.
나는 장 보러 가는데.
엄마 핸드폰 주러 왔다가.
갔다 와.
안녕.
엄마 안녕해. 아빠 안녕해. 다녀오세요. 해.
안녕.
안녕하세요.
고기 사러 왔다가 또 왕창 사서 집으로 갑니다. 하윤이 맡기고 온 대신에 찐빵이랑 만두 샀어요. 가서 같이 먹고 집에 갈 거예요.
엄마가 오든 말든
어, 누나.
할배가 고쳐주나?
약 간다, 약.
빨리 이리 와. 집에 가자.
아니, 집에 가야지.
아.
빨리 와. 빨리 와. 집에 가야 돼.
빨리 와, 일로 와.
할배 할배 내일 어디 가야 된대.
아빠 안아.
어, 일로 와.
아빠 하나, 아빠 하나.
아빠 안아. 왜 이래? 할아버지 안, 안녕히 계세요 해.
집에 가자.
안녕히 계세요.
일로 와.
<laughs> 우리한테 안.
알베, 알베. 자, 어,
안녕.
옳지? 손 잡아.
아빠 손잡아, 아빠.
안녕.
집에 가자.
가자. 가자, 이리 와.
가니 잘 가.
가자.
<laughs> 잘 잤어? 어잉? 뭐야? 배워야 돼. 우유 다 됐나? 알았어, 엄마 우유 줄게. 앉아서 먹어, 앉아. 앉아. 어? 응, 다 먹었어?
예쁘다 해줘. 나갈 거야? 아직 좀 더 있어야 된대. 이 나와, <laughs> 들어와! 문 닫아, 들어와! 오늘은 따뜻한 우엉차를 마시려고 지금 뜨거운 물 받는 중이고요. 하윤이는 아침으로 고구마를 먹는 중인데 또 장난을 많이 쳐놨잖아. 왜 안 먹고 그래? 냠냠 해야지. 아니야, 잘한 거 아니야. 입에 냠냠냠 해야 잘한 건데. 고구마가 좀 퍽퍽하긴 하더라고요. 한 개 너무 큰 거 아니야? 괜찮아? 물하고 같이 먹어, 물. 응, 물. <gasps> 많이 퍽퍽한가? 고구마 물 좀 넣고 으깨왔어요. 훨씬 촉촉하고 부드러워 보여요. 이걸로 먹어볼까, 우리? 뭐야? 한번 먹어봐. 왜? 잘 먹나 볼까? 잘 먹나 보자. 그럼 하윤이가 자꾸 먹을래? 과자 없어. 안 돼, 과자 없어. 거기도 없어. 이리 와. 과자 없어. 다 먹었잖아, 아까 하윤이가. 거기도 없는데?
거기 올라가서 뭐하게? 와, 너 대박이다. 와. 아니, 요 위에 이렇게 과자를 올려놨거든요? 근데 저 의자에 올라가서 과자 확인했나봐요. 대박이다, 너 진짜. 진짜 마지막이야. 없어, 이제. 이제 없어, 과자. 잘 먹었습니다. 할 거야. 옳지. 지금 미역국 끓이려고 하거든요. 해물 육수로 시원하게 좀. 근데 말이 해물 육수지 그냥 멸치랑 다시마랑 새우 그리고 야채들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랑 미역은 불려서 좀 더 잘게 잘라놨고요. 그리고 이게 소고기가 냉동시켜 놓은 거 해동했는데 거의 익어버렸어요. 지금 하윤이 자는 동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거는 저희 어머니가 주신 들기름이거든요. 간장, 이거는 저번에 우려둔 채수인데 쓰고 남 부족한 건 이걸로 채울 거고요. 아니 그리고 하윤이가 지금 아프거든요. 그래서 오늘 병원을 갔다 왔는데 계속 어제부터 기침을 하는데 마른 기침이 아니라, 헐 뭐야 이거? 이거, 이거 깨졌다. 깨졌어요. 여기 뭐야? 헐, 이게 뭐야? 언제 깨졌지? 아니 아무튼 아, 일단 이따가 얘기할게요. 제가 멀티가 <laughs> 잘 안 돼서. 아세요? 아, 망한 듯한데? 어떡하지? 그냥 얘네가 이렇게 굳은 상태로 익은 것 같아요.
확실히 하윤이가 밤 되니까 기침을 많이 하네요. 폐에서 좀 올라오는 기침? 그런 기침을 계속해서 열도 없어요. 콧물도 그렇게 안 나고 그래서 엄청 고민하다가 병원을 갔거든요. 또 안 가기에는 주말이기도 하고 그래서 갔는데 감기였어요. 콧물도 안에 누런 콧물이 좀 차있다 하더라고요. 이 미역도 미역 많이 볶는 게 좋다 하더라고요. 더 맛있대요. 많이 볶아볼게요. 아니 원래 그래서 내일 일요일이라서 여기 근처에 얼음 썰매 타는 곳이 있어요. 그래서 거기 가서 좀 놀다 오려고 했는데 괜히 또 갔다가 더 심해지고 이제 또 설인데 더 아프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쉬어야 할 것 같아요, 집에서. 이 정도면 됐겠죠? 한참 볶은 것 같은데. 좀 오래 푹 끓일 거거든요. 근데 이럴 때 센 불로 해야 되는지 약한 불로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. 일단 요렇게 뚜껑 살짝 덮어놓고 푹 끓일게요. 간장을 안 넣어서 간장 한 숟가락 정도만 넣어줄게요. 잘 만들었죠? 또 칼질을 잘 못해서 하나하나 썰다 보니까 오래 걸리고 너무 피곤하고 그냥 촬영 안 하고 바로 다 만들어버렸어요. 이렇게 오늘 요리 끝입니다.